잘 나가는 나 같은 여자, 엉덩이가 작고 예쁜 나 같은 여자, 나를 보고 흔들어봐 honey. 답해 답해봐라 답해 답답하잖아.
안녕하세요. 저는 슈가 아유미예요.
갑니다.
오. 와.
그렇죠. 더 봐. 그렇죠. 더 돼야 된다고.
신경 쓰지 마. 걔한테 가지 마.
각 팀이 두 경기씩 치른 현재
일 위가 구척장신, 그리고 에프씨 개벤저스도 이 승, 그리고 에프씨 액셔니스타 일 승 일 패, 에프씨 탑걸 일 승 일 패, 아나콘다와 원더우먼은 이 패씩 안으면서 골 득실차로 현재
에프씨 원더우먼이 충격적인 최하위에 처져 있습니다. 골때리는 그녀들 시즌 투 정규리그 제칠 경기 탑걸 대 원더우먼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화이팅!
그렇지!
야. 들어가! 가, 가, 가! 아이, 집중! 소희 들어가!
빵!
자, 우리 어떻게 할래? 내가 하라는데? 어? 내가 하래. 내가 해라. 빵! 우! 됐다!
어, 네, 요리피.
이 번, 이 번.
오, 올렸어요. 와! 와! 오, 대단한 헤더였고요.
야.
아유미 선수가 또 그걸 집중하면서 막아냈는데.
집중! 집중! 머리 차갑게!
자, 아유미. 오, 주명. 네.
아, 송소희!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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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지금 공에 힘이 붙었는데.
가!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탑걸 가자!
아, 또 잡아 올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김희정 선수.
또 김희정 자, 또 들어차나요?
잡아 올립니다.
올렸어요. 자, 주명!
오!
어, 아유미 잘 잡아냈습니다.
골키퍼가 저런 고공볼에서는 과감하게 내 볼로 만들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아유미 선수 지금 부상 투혼이에요.
어, 지금 주명 선수 날아다니는데요.
예.
오케이, 뒤로, 뒤로. 나이스, 잘 잡았어! 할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나가!
자, 다시 한번. 송소희! 원더우먼의 선제골입니다. 송소희! 결국은 원더우먼이 골을 만들어야 하는군요. 송소희가 주인공이 됩니다.
수비, 예, 수비가 두 명이 있었는데도 막 퉁탕퉁탕 하다가 송소희한테 공이 갔거든요.
네.
예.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아, 바로 찼어요. 좋아요. 오, 주명.
골키퍼 가, 골키퍼 나와야지, 골키퍼 나와야지, 골키퍼.
자, 조심해, 조심해.
골키퍼 안 나와요, 왜? 어?
저, 저, 왜 뭐해?
골키퍼다, 골키퍼다. 나와야죠. 어.
다시 한번 슛! 어, 막았어요. 아, 아유미 슈퍼 세이브, 슈퍼 세이브, 슈퍼 세이브, 슈퍼 세이브입니다.
뭐해? 뭐해? 지금 왜 멈췄어? 왜 멈췄냐고?
탑걸의 골킥입니다.
싸워! 싸워! 나이스!
아, 바로 연결했어요. 오, 주명. 하지만 지켜냅니다.
괜찮아, 탑걸 괜찮아.
잘했어!
집중하자.
오케이.
걷어냈어, 걷어냈어! 잘했어!
어휴, 이거 뭐?
간다!
아, 주명.
어, 아웃입니다.
어.
집중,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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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주명, 자, 손을 높이 들었습니다. 올렸어요.
이오!
오, 오, 네, 잡아냅니다.
이오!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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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유니피, 아!
아, 김보경, 김보경 합니다. 김보경. 하지만, 아, 김희정이 수비하노.
오!
코너킥! 잘했어, 보경아!
자, 또 한 번 김희정 올려주죠. 주명 슛!
아니, 아니야. 바다 언니 막았어. 바다 언니 막았어.
추가골 기록합니다. 원더우먼 연속골입니다.
아, 내 몸을 맞았어. 막아주는데 막다가.
기운 내자, 괜찮아?
자, 짱조특공의 귀여운 수비병.
파이팅!
오! 오!
집중력 좋습니다.
와, 좋은 슈팅, 좋은 선방. 오우, 지금은 걸렸어요. 괜찮나요?
어.
황소윤? 어, 송소희!
아, 저걸 놓치네요.
자, 전반전 원더우먼이 탑걸에게 이 대 영으로 앞선 채로 종료됐습니다.
야, 보경아, 긴장했어?
됐어. 파이팅!
이제, 이제, 이제 몸 풀었지. 괜찮아, 이제.
어, 이제 숨 찼지?
네.
오케이.
자, 후반전 시작됩니다.
자, 아유미가 오.
네가 해. 가져와. 가.
황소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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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미 슈퍼 세이브가 또 나왔습니다.
골대 맞았어, 골대요.
황소윤이 본인이 좋아하는 왼발에 갖다 놓고 때리는데 약간 지금 비껴 맞았어요. 자, 주명 올려주고 송소희, 황소윤, 황소윤!
와!
황소희, 황소윤!
와!
결정적인 득점 기회 원더우먼이었는데 대단합니다.
집중력이 대단해요.
아유미가 오늘 한 세 골 정도를 지켜내고 있어요. 아유미가 또 한 번 지켜냈습니다.
아,
이제 탑걸 화이팅! 집중!
원더우먼과 탑걸 서로를 반드시 잡아야 되는 상태.
화이팅!
어, 문별! 아, 정말 좋은 far post의 헤더 기회였는데요.
문별아 봐야지 공을.
어, 문별 밀어내고 김보경! 아, 송소희! 지금은 반칙이에요.
밀었지요.
반칙입니다. 푸니치에서 프리킥.
오케이, 오케이, 밀었어. 가.
보경 할 수 있어.
그 슛! 프리킥 골!
모서리에 꽂아버렸어요.
와, 김보경입니다.
모서리로 그냥 꽂아버렸어요, 그냥.
와, 오른발 각도가 좋지 않았거든요.
예. 네, 와, 대단합니다.
김보경 대단합니다.
들어 잘 나가는 나 같은 여자, 엉덩이가 작고 예쁜 나 같은 여자, 나를 보고 흔들어봐 허니.
야, 우리 복, 야, 우리 복귀 플레이 할 수 있다.
야, 우리 다.
어.
잘했어, 괜찮아. 못 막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고! 괜찮다고. 괜찮다고. 별! 별! 여기 와 있어. 별! 별!
오케이.
별! 때려! 그렇지.
내가.
오, 네. 어.
아, 저 정도는 아유미 선수가 충분히 맞죠.
이 정도는.
예.
자, 김보경.
아.
아.
수비, 수비.
자, 송소희. 아, 받아서 슛! 아, 막아냅니다.
오.
아, 아유미 잘 막았어요.
오케이, 수비. 바다 언니 수비, 수비.
자, 끌려가는 분위기를 뿌리칠 수 있을지. 송소희! 어, 황소영!
아, 약수비 플레이. 아.
그래, 집중해. 파이팅, 괜찮아, 괜찮아.
자, 아유미.
놔줘!
체리나 쪽입니다. 체리나.
그렇지.
자, 두 명. 어, 네, 어, 슛! 황소영 선수까지 골을 기록하면서 원더우먼이 삼 대 일로 다시 한번 추격을 뿌리칩니다.
미안. 어? 미안, 미안.
언니 미안해요.
이건 내가, 이건 내 잘못이야.
내가
네, 그러면은
그렇지. 그렇게. Good.
어, 송소희! 송소희 첫 터치 좋았습니다. 송소희! 막혔어요. 아유미 잘 막았습니다.
야, 고관절이 안 좋은 아유미.
예.
순간적으로 그래도 썼어요, 고관절을.
문별. 자, 문별.
아, 좋아요.
김보경. 김보경. 문별! 아깝습니다.
하나 들어가 주지요.
들어와, 들어와.
원더우먼의 볼입니다.
아, 열받아. 내 발 잘 안 맞아서 열받아.
열 받지요, 지금요. 뜻대로 안 됩니다.
곡사포가 또 날아가 있습니다.
아, 찍어 올리죠.
예.
오!
오우, 야.
와, 주명.
오, 뒤꿈치로 너 다이빙하면서 슛을 했어요.
예. 자, 올리고요. 아유미 잡아냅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종료됩니다.
원더우먼이 시즌투 정규리그 일 승을 따냈습니다.
아, 진짜 나 너무 열받아. 아,
유빈아, 괜찮아?
아, 아까 그걸 찼었어야 되는데. 아, 짜증나. 너무 짜증나.
그러면서 성장하는 거야.
아.
허니 플래시. 요새 들어 잘 나가는 나 같은 여자, 엉덩이가 작고 예쁜 나 같은 여자, 나를 보고 흔들어봐 허니. 답해 답해봐라 답해 답답하잖아. 부탁할게 부탁할게 상처 주지 않기를. 내 맘속에 있는 하트가 두근두근 거리잖아. 나 싫어 나 싫어 나 싫어 쳐다보면 싫어. 허니 플래시. 요새 들어 잘 먹히는 나 같은 여자, 통통해도 볼륨 있는 나 같은 여자, 나를 보고 흔들어봐 허니. 답해 답해봐라 답해 답답하잖아. 부탁할게 부탁할게 상처 주지 않기를. 나름대로 맘에 든 내 코가 간질간질거리잖아. 나 싫어 나 싫어 나 싫어 쳐다보면 싫어. 허니 플래시. 요새 들어 잘 먹히는 나 같은 여자, 여우같이 튕기는 나 같은 여자, 나를 보고 흔들어봐 허니. 답해 답해봐라 답해 답답하잖아. 부탁할게 부탁할게 상처 주지 않기를. 애교 있는 나의 눈동자가 훌쩍훌쩍 거리잖아. 나 싫어 나 싫어 나 싫어 쳐다보면 싫어. 허니 플래시.